공무원 남성분께서 이제 본인 주변 남자들이 결혼을 하지 않는 이유 어, 간략하게 적어주셨더라고요. 요즘 남자들이 결혼에 적극적이지 않는 이유. 어, 내 주변 도루이다. 첫 번째, 사회생활이 힘들다. 일 끝나고 집에 오면 연애할 생각도 안 든다. 그냥 쉬고 싶다는 생각뿐. 근데 결혼해서 애들이 있다면 생각만 해도 힘들 것 같다. 그러니까 삼십 대가 보통, 그러니까 일도 어, 최고로 이제 바쁘고 거기에다가 애도 낳으면 뭐 육아까지 같이 해야 되니까 뭐 빡센 시기이긴 하죠. 두 번째, 외롭지 않다. 게임, 조축, 조기축구인 것 같아요. 여행, 모임 등이 활성화되어 있어서 나에게 맞는 취미생활하고 나니 딱히 외롭다는 생각이 안 듦. 뭐 보면 혼자 드론 날리고 뭐 디제잉하고 어 이제 모임도 활성화돼 있잖아요. 당근 모임, 소모임 이런 거 뭐 동네 맛집 가는 것도 많고 어 러닝이다 뭐다 운동 모임도 많고, 그러니까 요즘에는 연애를 안 하고 모임만 이것저것 해도 그 안에서 뭐 적당히 이성도 어울리고 어 활기찬 그런 분위기가 많다 보니까 어 모임 몇 가지를 하면 외롭지 않다. 뭐 이것도 맞는 말이고요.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은 콘솔 게임이든 롤이든 집에서 계속 그것만 하다 보니까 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주말 지나가고 뭐 회사 다니고 게임하고 그렇게 이제 생활하시는 분들도 꽤 있더라고요. 세 번째, 나이 들어서 외로워도 최후의 보루로 국결이 있다. 국제 결혼이 이제 있기 때문에 어, 일단은 결혼을 미뤄도 된다는 거죠. 나이 마흔이 넘어가고 혼자 사는 게 너무 외롭다면 그래도 국제 결혼이라는 최후의 보루가 있으니 안심하고 젊은 시절 즐기련다. 보통 이런 마인드가 많았음. 음, 근데 국결도 이제 남자분들이 삼십 대 안에 하는 거를, 어, 다들 추천하더라고요. 요즘에 국결도 또 경쟁이 치열해지다 보니까, 어, 사십 넘은 상태에서 이제 여자를 찾는 것보다 삼십 대 안에 짝을 찾는 게, 어, 더 어린 여자, 좀 괜찮은 여자랑 매칭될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하신 분들이 얘기하다 보니까 시도할 거면 삼십 대 안에 시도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한국에서 이십 대 여자와 결혼하기가 난이도가 쉽지 않은데 해외로 눈을 돌리면 기본적으로 이십 대 여자와 뭐 매칭이 되다 보니까 뭐 당연히 좀 그러니까 여유가 생길 수는 있는 것 같아요. 음, 여기까지 이제 적어주셨는데 다른 이제 삼십 대 남자분들께서 다양한 의견들을 더해 주셨더라고요. 결혼해서 사는 삶의 모습이 행복한 게 아닌 것 같음. 혼자 살면 외롭긴 해도 자유가 있음. 그런데 결혼하는 즉시 같이 사는 사람과 공유지의 비극이 시작됨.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면 그것도 기쁨으로 다가올 것 같긴 한데 그럴 만한 사람은 살면서 없었음. 어차피 연애 능력도 최하 수준이고 굳이 내가 못하는 영역을 원해야 하는지 모르겠음. 그래도 사회에 폐를 끼치면 안 되니 세금 내라는 건 착실히 내고 기부도 열심히 하면서 살아갈 생각임.
그러니까 이거는 좀 안타깝긴 한 게 뭐 건실한 분인 것 같고 결혼하면 뭐 충분히 잘 살 것 같은 성향으로 보이는데 어쨌든 내가 연애 능력이 안 된다. 굳이 잘 못하는 거를 해야 되는 건지 모르겠다. 또 결혼하고 나서 자유가 없어지는 게 싫다. 이 자유가 없어지는 부분을 어 굉장히 이제 리스크로 생각하는 미혼이신, 그러니까 이공삼공 남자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자들은 자유가 없어지는 것보다는 임신, 출산, 육아, 맞벌이 그거가 이제 싫어서 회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남자 입장에서는 어, 내가 경제적으로 부양의 책임을 더 지면서도 자유도 완전히 없어진다. 거기다가 뭐 경제권 뺏기면 용돈 받아 쓸 수 있다. 실제로 선배들은 그렇게 사는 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이제 사례들을 보면서 내가 꼭 저렇게 살아야 되나. 그렇다고 당장 결혼하고 싶은 정말 마음에 드는 여자친구가 있는 것도 아니다 보니까 어, 아무래도 결혼의 행복보다는 그 결혼의 단점에 대해서 그러니까 외부인 입장으로서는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무리 고심 끝에 선택한 결혼 상대라 해도 한국 국적의 여성이 남성의 재산과 연금을 도축하기로 제대로 마음먹고 실행한다면 남성의 입장에서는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사적 제재, 사적 보복, 자력 구제를 제외하고는 사실상 거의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요즘 남자들이 결혼에 적극적이지 않다, 이제 이렇게 의견 주셨는데요. 뭐 이제 이런 거를 보면 어떤 분들은 뭐 그렇게 지나치게 걱정을 하냐, 재산이 뭐 몇십억이 있는 것도 아닌데 얼마나 뜯기겠냐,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어, 그게 이제 아닌 게, 어, 재산이 뭐 많던 적던 여자가 기여한 부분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결혼 생활이 또 짧게 하다가 이혼을 할 때에도 어, 판결을 보면 결국 여자한테 상당 부분을 떼줘야 이혼이 되는 그런 이제 판례들이 있다 보니까 남자 입장에서는 뭐 내가 몇 억을 가지고 있던 몇십억을 가지고 있던 이거를 이제 반갈죽 당한다. 어, 좀 속된 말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내가 반갈죽 당하는 리스크를 가지고 결혼을 해야 되는데 그렇다고 이제 결혼할 만한 여자들한테 모은 돈 얼마냐 까보라 했을 때는 뭐 나의 반도 안 되는 금액인 경우도 많고 어, 내가 모은 돈뿐만 아니라 또 부모님께서 주신 돈까지 뜯길 수 있다. 이게 뭐 현실적으로 피부에 와닿는 리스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글들에 꼭 이제 뭐 통계 자료 가지고 오면서 결혼 의향 조사한 걸 봐라. 여자들이 결혼 의향이 더 없다. 여자가 남자들을 선택하지 않기 때문에 남자들은 어차피 결혼을 못하게 되는 거다. 어, 너네들이 선택받지 못한 거다. <laughs> 이제 이런 의견 펼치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러니까 문제는 그거예요. 그러니까 이 설문지 응답을 할 때 결혼 의향이 있다, 없다, 이거를 응답하는 기준이 남자랑 여자랑 다른 게요. 여자는 나는 결혼 생각이 없다 쪽으로 응답을 하지만 막상 어, 남자가 결혼하자고 이제 들이대거나 아니면 어, 경제력이 괜찮은 남자가 뭐 나타나거나 했을 때는 얼마든지 태세 전환해서 결혼하는 쪽으로 마음을 바꾸는 분들이 많고, 또 방어적인 입장이기 때문에 어, 웬만해서는 결혼하고 싶다라고 어, 솔직하게 응답하는 경우가 많지는 않다는 거예요. 연애의 주도권은 여자한테 있고 결혼의 주도권은 남자한테 있잖아요. 남자들이 결혼을 주도하지 않으면 여자들도 결혼을 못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구조로 봤을 때는 단순히 설문 결과가 어, 남자들이 결혼 의향이 더 높게 나왔다라고 해서 남자가 결혼에 있어서 을이고 여자가 갑이다, 여자한테 선택권이 있다, 여자들이 결혼 안 해주는 거다, 여자랑 결혼하고 싶으면 잘 보여야 된다, 뭐 집을 해와야 된다, 이런 논리를 펼치는 거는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저도 악기와 운동 그리고 여행 다니는데 진짜 외로울 틈이 없어요. 거기에 개도 하고 친구들 모임까지 하면 제 친구들도 거의 마찬가지인데요. 결혼 안 하냐고 서로 물으면 지금 생활에 너무 만족해서 생각이 없고 좀 더 나이 들어서 하고 싶다고 합니다. 나이가 더 들면 국결이라도 하지 이런 생각이더라고요. 신혼집 이야기를 하신 분도 있었어요. 금전적인 문제가 커요. 결혼식 비용에 전셋집 구할 돈이 없어서 생각조차 안 하게 됩니다. 재산이 있는 분들은 이혼 후에 재산 분할을 염두에서 꺼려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이러니하죠. 돈이 없으면 신혼집을 못 구하니까 결혼 생각을 안 한다, 남자는. 근데 남자가 돈이 있으면 어, 재산 분할 때문에 결혼이 신중해진다. 페미들의 극성 이후 남녀 갈등이 가장 크다고 생각합니다. 서로 사랑하고 사랑받을 시기에 서로 혐오하고 싸웠는데 결혼에 적극적인 남자들이 사라진 건 당연하죠. 남자가 적극적으로 연애조차 안 하니까 여윳돈이 생기고 그 돈으로 투자하고 취미생활하며 살거나 국제결혼이라는 대안을 선택하는 거죠. 어, 이거는 이제 최근 흐름을 정확하게 짚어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혼이 문제가 아니고 연애조차 적극적으로 안 한다. 그리고 연애할 때 뭐 데이트 비용 반반 문화가 정착이 되어 있다던가 뭐 그런 문화면 또 남자분들이 연애를 적극적으로 할 텐데 현실에서는 아닌 경우가 훨씬 많잖아요. 남자는 남자대로 내가 돈을 더 쓰는데 여자친구가 별로 고마워하지도 않고 플러스 더 비싼 거를 바란다던가, 다는 아니지만 어쨌든 한두 명이라도 겪고 나면 그러니까 남자분들도 현타가 오면서 내가 뭐 하는 거지? 그러니까 생각이 들고 어, 그 돈을 취미에 쓰게 되는 것 같아요.
결혼하고 싶게 만드는 여자가 없어서 그래. 솔직히 어느 정도 나이 되면 결혼 생각이 드는데 외모는 둘째치고 요즘 정신머리 똑바로 박힌 여자 만나는 게 진짜 힘들어. 있다 해도 이미 남의 여자고. 어, 저도 주변 보면 괜찮은 여자들은 대학 시절이나 사회 초년생 때 그러니까 짝이 벌써 정해지고 결혼을 일찍 하는 경우가 많고 이제 연애 시장에 매물로 안 나오다 보니까 남자 입장에서는 이게 찾는 게 쉽지 않죠. 요즘에는 남자들이 여자들보다 비혼이 더 많음. 어, 퇴근하고 피곤한데 재미있는 취미거리는 너무 많아서 그거를 즐기기에도 시간이 모자름. 근데 이 나라와 여자들은 남자들에게 점점 더 많은 의무와 책임을 강요하고 권리는 뺏어감. 그러니 남자들에게 결혼하고 싶은 유인은 사실상 없음. 그러니까 정부 정책도 사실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결혼하는 시점까지는 미혼 남성에게 집중되어야 하고 미혼 남성이 직장이 안정되고 주거 환경을 갖추고 여자보다 소득이 높아야 결혼을 하게 되고 임신, 출산 이 부분에 있어서는 뭐 여자를 지원해 주는 게 맞죠. 근데 지금 거꾸로 가고 있잖아요. 결혼 전에 미혼 때부터 뭐 여성 할당제다. 여자는 안정적이게 되면 결혼 생각이 없어지고 더 눈높이가 높아지다 보니까 결국은 여자 입장에서 결혼할 남자가 없고 남자 입장에서는 결혼할 자신감이 없어지는 부분이 크죠. 현재 이십, 삼십 대 남자분들의 이런 결혼 기피 또 연애를 기피하는 심리와 현상에 대해서 사십 대 이상인 분들이 어, 본인 세대의 기준을 가지고 청년 세대를 판단하고 뭐 이기적이다, 개념이 없다 이런 식으로 뭐 몰아가는 거는 잘못됐다고 생각하고요. 어, 청년분들의 결혼과 또 출산을 높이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이 세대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들, 고민들, 그거를 이해하고 거기에 맞는 정책을 펼쳐야 될 것 같은데 앞으로 그런 정책들이 나올 수 있을지, 과연 청년들 사이에서 연애와 결혼을 더 하게 되는 분위기로 반전될 수 있을지 참, 어, 걱정스럽고요. 현실적으로는 국제결혼 모수를 늘려나가는 게 그래도 대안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요즘 남자들이 결혼에 적극적이지 않은 이유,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